우리 성가대의 찬양과 같이 주님의 축복하심이 우리 예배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 이건 성경에 없는 이야기인데, 그 어느 날 예수님과 베드로가 여행을 하다가 해가 저물어서 한 가난한 여인의 집에서 하룻밤 신세를 지게 되었답니다. 아이들 셋을 혼자 기르면서 살아가는 이 여인은 밤늦게 찾아온 두 나그네를 귀찮아하지 않고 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서 친절하게 대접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여인은 길 가다가 드시라고 정성껏 도시락도 싸가지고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 정성에 감동한 예수님께서 아주머니의 친절한 나그네 대접에 제가 감동했습니다. 우리가 떠난 뒤에 아주머니가 첫 번째로 무슨 일을 하면 하루 종일 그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두 사람이 인사를 하고 떠나자 아주머니는 평소처럼 배틀에 앉아서 매일 짜던 옷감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옷감을 짜는 일을 오랫동안 해왔지만 그날처럼 아주 잘 짜이고 또 아주 빠른 속도로 짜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녁 때쯤 되었을 때 방 안에 온 천지가 옷감으로 가득 차서 아주 이제 어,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됐는데, 그 양이 한 달 동안 할 일을 하루, 하루 만에 다 해버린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웃집에 아주 욕심 많은 아주머니가 있었습니다. 항상 그렇죠? 착한 사람이 있으면 또 욕심 많은 사람이 나와야 이야기 되는 거죠. 욕심 많은 아주머니가 이 모습을 보고 아주 놀랐습니다. 그리고 전후 사정을 다 들은 뒤에 그 가난한 여인에게 그 양반들이 다시 온다고 안 했수? 언제 온다고 했수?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주머니가 일주일 뒤에 다시 돌아오는 길에 들릴 수도 있다고 말하고 가셨어요. 그래요. 그러면 그때 제발 당신 집에 재우지 말고 우리 집으로 꼭 안내해 주시길 바랍니다. 부탁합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 착한 아주머니가 아, 예, 그럴게요. 그렇게 하세요 라고 약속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일주일 후에 또 예수님과 베드로가 드디어 약속대로 이 가난한 과부의 집으로, 여인의 집으로 나타나자 이 착한 여인은 약속대로 여인 욕심 많은 그 아주머니의 집으로 예수님과 베드로를 안내했습니다. 갓 구운 빵에 아주 푸짐한 그런 식탁, 그리고 아주 편안한 안락한 그런 침대, 잠자리에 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주 서비스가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막 좋은 곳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좋겠죠? 드시고 싶죠? 아, 식사를 하셔서 별로 생각이 없으신가 봅니다. <laughs> 아무튼 너무너무 풍성한 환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선생님, 저 여자는 우리를 대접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선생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글쎄, 그래도 환대를 받았으니까 똑같이 축복을 주어보자꾸나 라고 말하고 나서 예수님과 베드로가 가난한 여인에게 했던 것과 같이 우리가 떠난 뒤에 아주머니가 첫 번째로 무슨 일을 하면 하루 종일 그 일을 하실 것입니다 라고 축복하고 욕심 많은 아주머니의 집을, 집에서 떠났습니다. 그러자 이 욕심 많은 아주머니가 얼굴에 막 웃음이 막 가득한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흥, 나는 저 옆집 여자보다 두 배는 더 짤 거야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앉기 전에 잘 짜야 되니까, 좋은 기술로 짜야 되니까 잠시 찬바람을 쐬려고 문을 삐그덕 열고 밖으로 나가서 찬바람을 쐬고 다시 돌아서 문을 닫았습니다. 이야기는 끝. 어찌 되었을까요? 하루 종일 그냥 밖에 나갔다 바람 쐬고 들어왔다 이것만 엄청나게 한 뒤에 그러다가 문이 부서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캄보디아에 우리 청년들 다녀와서 다녀, 아, 우리가 가기 전부터 어, 단기 선교는, 선교는 일회성이 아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캄보디아를 품고 나가는 것은, 또 하나님의 그 선교를 한다는 것은 평생을 바쳐서 하는 것이다. 일회성이 아니다. 그리고 캄보디아 갔는데 웬걸요? 아, 이 캄보디아 이 햇빛이 얼마나 센지요? 모자를 써도 햇빛이 모자가 이렇게 쓰면 오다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제 얼굴이 이렇게 탔습니다, 지금. <laughs> 비가 내리는데요, 지붕이 있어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지붕을 피해서 들어오는데, 우리 청년들이 밥 먹는데 밥을 먹는지 비를 먹는지 <laughs> 모를 정도로 그렇게 비를 먹고 왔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기쁘던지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의 얼굴이 전부 다 까무잡잡합니다. 그래서 둘째 날부터 야, 너 보니까 많이 캄보디아 사람 같다 이렇게 놀리면서 우리가 사역을 했는데, 아, 그 나라에 있을 때는 우리가 꼭 하얀 뭐 그런 백색 인종처럼 느껴졌거든요. 근데 인천공항 들어오니까 아, 저희들의 모습이 완전히 캄보디아 사람이 돼가지고 어, 저희들이 걱정했습니다. 아니, 교회 오면 너희들 어디서 왔냐? 캄보디아에서 왔지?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했는데 웬걸요? 오늘 아침부터 저는 저녁까지 목사님 타셨습니다. 목사님 시큼해지셨습니다. 목사님 볼이 이렇게 너무 시큼합니다. <laughs> 그 말을 듣고 어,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제 마음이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꼭 선교를 정말로 하고 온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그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영혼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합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들을 세우시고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오 절 말씀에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겸손한 자가 참으로 큰 사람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겸손하면 승리합니다. 이번에 홍성교회 청년부가 처음으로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캄보디아에서도 프놈펜과 프놈펜을 흐르는 메콩강, 그리고 오지, 롱행말, 또 시엠립을 거쳐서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께서 기도를 너무 많이 주셔서 엄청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고 감동을 주셨고 은혜를 많이 받고 저희 청년들이 돌아왔습니다. 캄보디아의 현지 상황을 살펴보면 이 사람들의 삶의 수준이란 매우 형편이 없는 모습인데, 선교사님 말씀에 의하면 우리나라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모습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캄보디아의 수도인 프놈펜인데도 불구하고 어린 아이들이 맨발로 다녔습니다. 신발을 다닌, 신고 다니는 아이를 몇 명 보지는 못했습니다. 롱행 마을로 내려가자 더 심했습니다. 물은 많은데 마실 물이 없는 나라. 거기는 육 개월 동안 물이 차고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물이 빠졌을 때 농사를 짓는답니다. 그래서 지도가 바뀌는, 그렇게 물이 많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마실 물이 없는 나라, 빗물을 받아서 마시는 나라.
그런 가운데 앙코르와트라는 엄청난 고대 도시를 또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은 열악하고 형편이 말이 아니지만 십이 세기까지만 해도 크메르 제국이라는 중국 북경까지 지배했던 그 아주 놀라운 그 나라 앙코르와트 그 제국을 저희들이 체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앙코르와트는 크메르의 고대 도시로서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건축물 중에 하나로 세계 불가사의 칠 대 불가사의에 속하는 그 건축물입니다. 시엠립시 북쪽 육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이 사원은 천팔백육십 년 식물학자 앙리 무어가 발견한 이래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으로서 지금도 수백만 사람들이 찾아서 관광하고 지나가는 그러한 또 찬사를 받는 건물입니다. 이 사원은 십이 세기 전반에 수리아, 아, 수리아 바르만이라는 이 세, 이 세가 건립했고 힌두교의 비, 비슈누 신과 자신을 일체화시킨 그러한 무덤으로서, 자신의 무덤으로서 사용하기 위해서 건립했다고 합니다. 앙코라, 앙코르와트의 구조는 동서로 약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 남북으로 약 일 점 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넓이에 또 중앙에 있는 탑을 기준으로 석조 대사원이 건립되어져 있습니다. 사원 주변의 운하는 해자라는 그런 바다를 의미하는 그런 바다가 있고 높이 육십오 미터의 중앙탑은 세계의 중심인 수미산을 의미하고 또 사원의 회랑은 히말라야 산맥, 산맥을 의미하면서 지어졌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역사를 지닌 나라임에도 지도자를 잘못 만나서 여러분 킬링필드라는 또 대참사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킬링필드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칠십구 년 사이에 민주 캄푸치아 정권 시기에 폴포트가 이끄는 크메르 루즈라는 무장단체에 의해서 저질러진 대학살인데 삼 년 칠 개월 동안에 전체 인구 칠백만 중에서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이백만 명이라는 사-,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특별히 지식인들을 다 죽였습니다. 이 킬링필드에서 많은 캄보디아인들의 지식인들이 죽었고 이후에 이 나라를 세고 싶어도 지식인들과 기능인들이 없기 때문에 지금도 기술자를 찾지 못해서 막 건축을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 그래서 발전이 아주 늦어, 늦어지고 있는 이 나라의 모습이 바로 캄보디아의 모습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겸손하지 못한 지도자가 나라를 망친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이곳에서 하나의 새로운 희망을 보았습니다.
캄보디아는 여러분 소승불교 국가입니다. 대승불교 국가가 들어왔는데, 대승불교가 들어왔는데 나중에 소승불교로 바뀌어서 이제 더 멸망의 길로 걸어갔는데, 그래서 기독교는 이 소승불교 국가에서 이 퍼센트 정도도 되지 않는, 그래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 특별히 캄보디아 성경을 가지고 들어가는 것이 어, 법적으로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가지고 들어가면 안 된다. 우리는 몰랐어요. 선교사님이 저기 서울에서 성경이 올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들어가면 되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배낭 속에 다 집어넣고 왔는데, 그게 성경 밀입자 <laughs> 그런 우리 사역을 한 겁니다. <laughs> 그 엄청난 할렐루야, 어, 이 보통 일을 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 선교사님이 가지고 들어갔더니 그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아찔하더라고요. 이게 <laughs> 기쁘기도 하고, 야, 우리가 무슨 일을 한 것 같이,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홍성교회 청년들이 캄보디아 성경을 가지고 들어갔고, 이 일은 캄보디아 기독교의 큰 힘으로 앞으로 역사할 것이다 라는 위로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 선교사님께서 프놈펜에 기독교연합 봉사관을 세우셨는데, 이 장소는 여러분 프놈펜의 한 중심가에 있습니다. 우리 서울의 기독교 백주년 기념관처럼 또 그 지역이 강남 어, 거리처럼 그렇게 아주 중심이 되는 그런 중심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 자리에 건물을 짓는다 하면 땅값이 비-, 비싸기 때문에 도저히 지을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했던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더 감동시킨 것은 이 기독교연합 봉사관이 뚫슬랭이라는 킬링필드가 저질러졌을 때 감옥에 사람을 집어넣는데 들어가면 거의 살아남지 못하고 다 시체로 나오는 그런 감옥이 있었는데, 그 뚫슬랭 바로 앞에 기독교연합 봉사관이 세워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땅값이 쌌는데 이 봉사관이 세워지는 바람에 그 주위가 땅값이 다 올라갔어요. 요즘에는 그 땅을 못 산다는 거예요. 비싸가지고. 어, 그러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프놈펜의 한 중심가에 기독교의 복음의 전진기지를 세웠던 어, 우리 송 목사님의 그, 그 놀라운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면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놀랍게 전파되겠구나. 일제시대에 우리에게 이 퍼센트, 이 퍼센트도 사 퍼센트 되지 않는 크리스찬, 크리스찬들에 의해서 이민족이 세워졌던 것처럼 어, 캄보디아가 그렇게 세워지겠다라는 그런 희망을 저희들이 체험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을 더 감동시킨 것이, 저희 이제 첫날 아, 가서 잠을 자고 다음날 아침에 선교사님이 세미나실로 부르더라고요. 다른 방들은 또 그 나라 젊은이들이 회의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이 와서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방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에 책상을 이렇게 딱 봤는데 갑자기 홍성장로교회 할렐루야. <laughs> 홍성장로교회라는 글자가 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설명해 주시는데, 어, 교회 건물을 짓고 나서 목사님도 그때 왔다 하셨다고. 근데 짓고 나서 그 건물에 아무것도 없었대요. 책상과 의자가 없을, 없었을 때 제일 먼저 책상과 의자를 보냈던 교회가 저희 교회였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독교연합 봉사관은 홍성장로교회가 한 분야를, 한, 어, 그런 역사를, 벽돌을 쌓는 그런 역사를 함께 동참했던 그러한 장소다라는 이야기 들으면서 우리 청년들이 프라이드가 갑자기 이렇게 팍 올라갔습니다. 그때 선교사님이 갑자기 하는 말이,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잘, 잘 대해주는 이유가 너희들이 잘나고 이뻐서가 아니고 홍성장로교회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투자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 어른들의 덕을 보는 줄 알아라 하는 이야기를 동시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여러분 때문에 호강받고 왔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그렇게 이제 저희들이 그런 모습을 체험하면서 많은 도전을 받고 많은 체험을 하게 되는데, 나중에 이제 영상 보시면 저보다 더 자세하게 이야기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 우리 자신, 자신이 그들보다, 이 캄보디아인들보다 잘 산다는 명목 하나로 그 땅에서 우리 청년들은 우쭐댈 수가 없었습니다. 그 민족 앞에서 우쭐댄다는 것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언제나 겸손하게 어린아이의 심령으로 그 땅에서 그 민족과 영혼들을 바라보게 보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다짐하기를 이 땅에서도 우리 청년들이 겸손을 배우고 또 어린아이의 심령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이 민족을, 이 한민족을 섬길 것을 다짐하는 매우 귀중한 시간들을 저희들이 보내고 왔습니다. 이 캄보디아를 통해서 새로운 세계, 하나님의 새롭게 일하심을 보고 체험케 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